반갑습니다. 황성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슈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 소식입니다. 뉴스 보신 분들은 아, 이제 삼성전자 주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걱정 많이 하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이 영상 준비한 이유는 오히려 지금의 삼성전자 투자 가치를 제대로 볼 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규제가 왜 단기적으로 악재에 그치고 오히려 장기적인 호재가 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만 바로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차트부터 보면 지난 10월부터 꽤 오랜 기간 이 삼성전자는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살짝 고개를 든 구간도 있었지만 요 224일선 장기 이평선이죠. 뚫고 올라간 날이 6월 24일이에요. 그때 고개를 좀 빼끔 들고 살짝 눌리는 척 하다가 요 224일선 이탈하지 않고 이때부터 이 21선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한번 흔들린 적도 있지만 최근 이번 주에 21선이 이렇게 이탈했어요. 아래로 깨졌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 추세 상승, 이 상승 추세는 아직 꺾이지는 않았습니다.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가장 중요한 구간이 누가 봐도 여기잖아요. 이 추세가 꺾일 수 있는 요 구간. 그리고 저는 요 448일선 67,000원에서 68,000원만 꺾이지 않는다면 아예 끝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조정 국면이지만 여전히 중장기 상승 촉에서 추세 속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67,000원대만 지켜준다면 중장기 상승 흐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살짝 깨지더라도 추세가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장기 투자자분이시라면 현재 구간에서는 저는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접근 가능한 구간이라고 봅니다. 물론 베트 짧게 잡고 계시는 분들도 조급하게 매수하기보다 거래량 줄어드는 구간, 이 지지선 확인한 후에 분할 접근 전략이 당연히 유효하겠고요. 단기 변동성보다는 지금 큰 흐름을 보면서 접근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주봉이나 월봉으로도 큰 그림을 한번 확인하시면서 방향성을 잡으시길 권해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67,000원, 68,000원 구간만 지켜준다면 가장 핵심 포인트는 72,500원 여기를 돌파하는 거예요. 저는 충분히 여기만 지켜주면 돌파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9월 중순 안에요. 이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2주 안에 이렇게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이 구간까지 내려가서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지 결정이 좀 될 겁니다. 남은 기간 저와 함께 천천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제가 주주님들께 좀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조금 아쉬운 얘기 같이 좀 할게요. 이번 주 목요일이죠. 제 영상 보신 분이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그 이유 설명드리면 여기 보면 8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키울 줄은 몰라서 8월 28일 제 영상 보시면 여기 영상 한 4분 정도에 이렇게 꿈의 암 치료 핵심 기술인 이 기업 꼭 매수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시가총액이 크지 않은 종목이다 보니 영상에서 바로 언급을 못 드렸고요. 설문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 문자로 제가 다음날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LLRF 기술 필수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요 중입자 가속기 암세포만 골라서 파괴하는 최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다 알려드렸잖아요. 이 종목 뭘 것 같으세요? 저는 힌트를 이미 다 드렸습니다. 그냥 네이버에 있잖아요. 요렇게만 딱 치셔도 이 종목이 바로 나와요. 보세요. 모비스라는 종목입니다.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어요. 그 이유가 엔비디아에서 핵융합 스타트업 투자한다고 해서요. 근데 모비스 보이시죠? 여기 LLRF 제어 시스템 개발했다. 2011년에 그대로 내용이 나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비스 주봉 차트거든요. 보세요. 여기 이렇게 흔들다가 쭉 지금 하락 추세선을 타고 이때 금요일날 고개를 들었잖아요. 영상에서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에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과거 중입자를 가속품을 독점적으로 공급할 정말 어마어마한
보세요. 여기서 차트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후에 쭉 이렇게 내려간 거 보이시죠?
주가는 지금 과거 대비 바닥이에요. 근데 최근
그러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차트랑 똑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 영상을 많이 시청 안 해주셔서 제가 문자를 많이 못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만큼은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종목 받으신 분은 상한가 찍고 살짝 빠졌잖아요. 제가 문자로 상한가 부근에서 비중 풀리면 축소하고 <clears throat> 2,600원 이탈하지 않으면 남은 물량 지켜보겠다. 같이 문자 보내드린 거 기억해 주시고, 혹시라도 다음 매집주 종목, 요 종목 아직 급등 안 했거든요. 요 종목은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요 설명 그리고 댓글 상단에 보면 네이버 폼이라고 해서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문자 서비스 받으실 분, 그리고 하반기 매집주 받으실 분 체크해 주시고, 제가 뭐라도 알아야 보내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문자 받을 연락처 정도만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그냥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는데 강요드리는 거 아닙니다. 제 문자값 아깝잖아요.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제가 매일 단기 종목과 요 매집주 종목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직 급등정이라 요 신청하신 분들께 월요일 장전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부터 짚어보면 가장 먼저 살펴볼 건 미국 규제예요. 트럼프 정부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에 미국산 반도체 장비를 팔 때 건별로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심각한 문제는 맞아요. 매년 1,000건이 넘는 허가 절차를 추가로 밟아야 돼서 제때 장비를 받지 못하면 생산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중국 공장의 생산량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분명 삼전의 큰 리스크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이 커지는 이유는 바로 HBM입니다. 마치 어벤져스에서 우리에겐 헐크가 있다, 이런 맥락이죠. 최근 엔비디아 CEO 잭슨 황 우리 신제품 블랙웰을 중국에 팔 수 있을 것 같다 말했거든요. 이게 현실화된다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4세대 HBM3를 다시 공급할 기회가 생깁니다. 더군다나 지금 HBM 시장 1위인 SK하이닉스의 올해 물량이 이미 완판됐다고 하잖아요. 그럼 누가 될까요? 다음 타자는 삼성전자의 5세대 HBM3 납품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강조드렸습니다. 최근 영상에서요. 9월 중순 안에 뉴스 뜬다. 그리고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HBM4 시장을 잡으려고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잖아요. 근데 내부 양산 승인 절차 통과했고 내년 초부터 HBM4 생산을 위한 공장 증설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내년 2분기부터 HBM4 공급이 본격화되면 이 시장 점유율을 크게 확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 4분기가 기대됩니다. 양산 시점을 고려하면 9월 안에 이제 내년 물량 계약 협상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말은 4분기부터는 삼성전자 HBM4 초기 생산 단계가 본격화된다는 뜻이고요. 이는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정리하면 단기적으로 미국 규제 때문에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거 맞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주가가 좀 눌러준다, 흔들린다. 뭐다? 분할 매수의 기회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삼성전자의 HBM 기술력과 HBM4 양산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결국 단기적인 리스크보다 하반기로 갈수록 커질 이 HBM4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주목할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현재 주식시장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신호들이 포착된다면 삼성전자에게 정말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문자로 계속 보내드리고 있다 여러 번 언급을 드렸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 아직 올라가고 있지 않는 매집주, 갑자기 모비스처럼 빵 떠버리면 못 잡잖아요. 꼭 네이버 설문 링크 참여하셔서 이 종목 엔비디아의 핵융합으로 상한가 갔잖아요. 그럼 엔비디아가 다시 요 가장 강조드리고 있는 AI 센터에서 열을 식히기 위해서 액침냉각 관련 종목들 이제 순환매 돌아올 때가 됐다 분명 언급드렸고요. 문자로 이렇게 드리면서 제가 교육 영상까지 드린다 지난주부터 계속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거 이렇게 순수하게 수익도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드리고 있어요. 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모비스 금요일날 바로 상한가 나왔잖아요. 보시면 여기 모비스 한번 볼게요. 모비스 일봉을 보면 얼마만큼 올라갔는지 확인 바로 가능하십니다. 여기 보시면 상한가 29.31% 찍고 눌렀다 종가는 20% 정도로 마무리했는데요. 요 구간 2600원 구간, 요 구간 깨지지 않으면 제가 일부 여기서 비중 축소하고 상한가 이탈하면요. 요 구간 깨지지 않으면 남은 물량은 더 들고 가자 언급을 드렸습니다. 아직 장기 이평선을 한 방에 뚫었기 때문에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살짝 요렇게 요 라인까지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요 라인 뚫고 올라가면 이제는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작년 11월 고점 여기를 뚫어버리게 되면 없다는 거예요. 뭐 5,000원, 8,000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비스 다음 타자는 분명히 꼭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꼭 여기 네이버 설문조사만 참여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